비트코인의 하락을 예상을 했고 실제로 가격은 떨어졌죠. 하지만 계좌는 청산을 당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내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방향성을 맞춘다 하더라도 돈을 잃게 될 겁니다. 저도 이것을 느끼기 전까지는 청산을 여러 번 당했고요. 결국 선물 시장은 방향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있는 그것이 전부인 시장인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방향성이 수익을 내는 것과 전혀 연관이 없다라는 실제 매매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제 소액 챌린지 계좌로 실제로 이 구간에서만 레버리지 삼십 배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가지고 다섯 번의 진입으로 칠백 불 수익을 만든 영상입니다. 원화로 따지면 약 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순하거든요. 댓글에서도 실제로 매매하는 타점이 궁금하시다는 분도 있었고, 대부분 코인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지금 올라갈까요? 아니면 떨어질까요? 유튜브 영상도 보면 이 구간 돌파했을 때 폭등한다, 여기 무너지면 지옥으로 내려간다. 근데 이렇게 해서 실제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이 자리를 보면 지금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하락을 예상한다라고 해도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 자리에서 추격 숏을 잡게 되면 이 상승에 대부분 손절하거나 청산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방향성을 맞추는 거에 매달리게 되면 이 시장에서는 영원히 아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십육 일 하루에만 다섯 번의 매매를 진행을 했고, 대략 포지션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만 들어갔고 레버리지는 전부 다 삼십 배를 썼죠. 그래서 소액 챌린지 계좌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하루만 칠백 불을 먹은 거고요. 첫 번째 포지션을 보면, 자, 지금 제가 해상도 조절을 지금 잘못해서 잘렸는데 지금 비트코인 차트 맞죠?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이 자리거든요. 지금 여기는 이러한 박스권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 번의 지지를 받았고 더 이상 떨어지기보다는 위로 돌파가 나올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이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고 현재 피앤엘이 한 오백오십 불 정도를 찍혔지만 빠르게 익절을 했어야 되는데 저도 욕심을 부리다가 삼백칠십 불로 수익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 뒤로 이런 상승을 계속 지켜봤고요. 지금 이러한 매물대 구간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숏 자리를 보고 있었고, 지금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지금 완벽한 고점에서 숏 포지션 들어갔습니다. 대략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 지금 이렇게 방향성을 맞출 필요 없이 그냥 저항 자리에서 숏 들어가고 지지 자리에서는 롱 들어가고 정말 심플하게 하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떨어질 때도 이런 식으로 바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이게 개미 꼬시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정확히 저는 이러한 지지 구간에서 익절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이것도 한 칠십오 불 정도 수익을 먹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포지션은 여기서 숏 포지션 들어간 이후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 이런 지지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자리에서 대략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롱 포지션 진입을 했죠. 지금 제 타점을 보시면 거의 완벽하거든요.
저는 떨어지면 더 매집을 할 생각이었는데 보통 정확한 타점까지 잘 기다리면 굳이 추가 매수를 안 해도 이렇게 완벽한 타점에서 이 반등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길게 먹을 생각 없고 어차피 이런 구간이 저항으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대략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타점은 대략 백 불 정도 먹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말한 대로 지금 이러한 익절 자리에서 바로 숏포지션 들어가거든요. 자, 보시면 방금 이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숏포지션 들어가죠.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어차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추가적으로 매수한다는 마인드로 여기서 들어간 거고, 근데 또 정확하게 완벽한 타점에서 지금 숏이 들어갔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비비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하락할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익절을 어디서 할지만 생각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들고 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미 꼬시는 움직임이 나오지만 짧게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을 하고 익절을 합니다. 그래서 사십사 불 정도 먹었고요. 지금 보시면 숏 포지션은 이렇게 길게 들고 있지 않거든요. 롱 포지션은 한번 상승이 나오면 길게 나오지만 숏 포지션은 굉장히 짧고 빠르게 끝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꿀팁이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숏을 발라 먹고 그 다음 이 마지막 대망의 상승에 시작되는 이 완벽한 저점에서 조금 일찍 이 자리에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진입을 했죠. 그래서 이때는 굉장히 흔드는 움직임도 많았고 이게 저점을 깨려는 공포감도 많이 줬지만 이 호가창을 실시간으로 봤을 때 매수세가 더 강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고 지금 엄청나게 치열하게 매수와 매도의 싸움들이 있죠. 근데 이때 시간이 밤 열한 시가 넘을 때여서 하루 종일 매매하느라 피곤하기도 했고 포지션을 빨리 정리했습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먹고 나왔죠. 이것도 한 팔십오 불 수익을 먹었고요. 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때 좀 많이 피곤하기도 했고 밤 열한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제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네 번 들어갔지만 뭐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뭐 레버리지 삼십 배를 써도 되고 더 적게 써도 되지만 핵심은 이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중요성이 없는 거고, 지금 제가 매매했던 걸 보면 거의 완벽한 저점에서 롱을 받고 완벽한 고점에서 숏포지션 진입을 하잖아요. 그 말은 내가 기다리던 자리에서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 방향을 맞출 수는 있지만 이런 먹을 자리를 모르면 어차피 잃게 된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기 때문에 늘 우리한테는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차트만 본다라고 해서 절대 공부가 되지 않고요. 그래서 작은 돈으로 직접 매매를 해보고 이 과정에서 아, 이런 자리에서는 내가 롱을 들어가야 되겠구나, 아, 이런 자리에서는 내가 숏을 들어가야겠구나, 이런 감각이 생기게 되실 겁니다. 오히려 시드는 작을수록 좋고요. 내가 천 원 먹는 거, 만 원 먹는 거 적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매매한 시나리오가 맞았다라는 거기에 포커스를 가지고 승률을 높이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소액으로 두 배든 열 배든 못 불리면 큰 시드를 들고 온다라고 해도 청산만 당하게 될 거고요. 절대 뇌동매매하지 말고 복수매매하지 말고 감정적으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하고 심도 있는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저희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지와 시황 브리핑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선물 시장은 방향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고 내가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찾는 게임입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